저희가 이번에는 꼭 성도들에게 필요한 이런 책을 좀 전달해야 되겠다 해서 어느 면에서 성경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책이 성경 바로 보기. 우리 교회 오시면서도 아직 이런 책이 있는지도 모르고 읽어보지도 못한 분들은 이번에 좀 회개하시고, 그래서 읽으셔야 됩니다. 성경을 바로 읽어야, 그래야 굳건하게 흔들리지 않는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책과 그 다음에 여러 책이 있지만 천국과 지옥이 어떤 곳인가, 이것도 모르고 교회 다니면 좀 곤란할 것 같아서 천국과 지옥 바로 알기, 이거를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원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제 나눠드리려고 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성경적 구원의 ABC, 어떻게 구원받는가, 구원이 뭔가, 제가 8번에 걸쳐서 구원 시리즈를 이렇게 쭉 했거든요. 여러분, 구원에 대해서 8번, 10번을 설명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게, 그래서 ABC 처음부터 끝까지 뭐가 구원이고 어떻게 구원의 영원한 안전보장이 이루어지는가, 이 내용을 담았고, 그 다음에 천사들의 미스테리, 이건 천사에 대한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 이것이 어떻게 돼 있는가, 있는 그대로 믿으시는 거예요. 성경에 있는 그대로. 그래서 이런 책들을 읽으시면 아, 성경을 이렇게 보는 거구나, 이런 걸 이제 여러분이 알게 되시고, 그 다음에 성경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 것인가. 성경 해석이 잘못돼서 신천지 이단이 생기고 다 이렇게 빠지는 거잖아요. 성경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 것인가, 이렇게 적어놓은 이런 책자가 있고, 또 우리의 가장 큰 소망이 재림과 휴거입니다. 그래서 이 100페이지 되는 책 안에 재림과 휴거가 뭔가를 자세하게 이렇게 이제 설명을 했으니까 여러분께서 보시면 도움이 될 거고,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나가서 복음을 선포해야 되는데, 전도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전도해야 되는가, 그래서 구체적인 전도하는 방법, 또 예화를 드는 방법, 이런 거 이제 설명을 했고, 천주교와 기독교는 어떻게 다른가, 이거는 종교가 다른 거예요. 천주교는 천주교고 기독교는 기독교예요. 이 차이를 모르면은 그러면 복음과 그 다음에 이 율법의 이 구분을 못하게 돼요. 그래서 정확하게 천주교는 천주교고 기독교는 기독교라고 하는 거, 네, 이거를 정확히 알아야 돼요. 이렇게 마리아한테 이렇게 우상 숭배하는 거, 이거 기독교 아닙니다. 이거 기독교 아니에요. 이거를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요 근래에 전 세계 거의 모든 교회 교단들 다 쓸어 넘어지고 있는 게 오순절 은사 운동이거든요.
왜 이런 신사도 운동, 오순절 은사운동이 카톨릭부터 시작해서 장로교, 감리교, 침례교 뭐 할 거 없이 온 세상 모든 교회에 지금 다 일어나고 있는가. 일단 음악이 꽝꽝대기 시작하고 뒤로 쓰러지고 방언한다 그러고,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방언이 필요가 없어요. 방언은 외국말이에요. 우리나라 말로 기도하기에도 지금 바쁜데 쌀라살라 이거 할 그럴 때가 아닙니다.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가 잘못이 있는가 하는 걸 가르쳐주는 책이고, 그 다음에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괴롭히는 게 창조와 진화 문제인데 아주 기본적인 것만 제가 딱 이렇게 빼서 요 정도는 알고 있어야 그래야 사람들에게 나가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 창조가 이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 책을 제가 짓게 됐고, 그 다음에 왜 우리는 사도신경, 주기도문, 통성기도, 축도, 십일조, 일천번제, 지금도 일천번제를 하고 있으니 이게 무지몽매한 목사의 무지몽매한 백성 아닙니까? 방언, 신유, 축사 왜 이런 거 우리는 안 하는가? 성경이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러기 때문에 안 하는 겁니다. 이번에 참 낼까 말까 고민하다가 낸 책이에요. 이게 마지막으로 칼빈주의 바로 알기, 이렇게 해서 칼빈주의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기초적인 것만 여러분이 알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책을 만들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표지도 그렇고 안에 내용도 여러 명이 우리말 문법에 다 맞게 성경 마제스티 에디션에 맞게 다 이렇게 수정을 해서 정말 거의 한 군데도 틀림이 없게 이렇게 만들어서 이번에 우리가 이 책을 모든 분들에게 일단은 10,000세트 무료로 이제 드리기로 이렇게 했거든요. 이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오늘 가져가시면 됩니다. 근데 지난번에 성도님들에게 한 세트 책을 다 드렸는데 거기에 성경 바로 보기하고 지옥과 천국 바로 알기가 거기에도 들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두 권을 또 드리는 이유는 옆에 있는 분들에게 드려라. 먼저 본인들이 읽으시고, 우리 교회 오면 이 정도는 읽으셔야 돼요. 왜 그러냐? 아는 것이 힘입니다, 여러분. 알면은 믿음 생활 흔들리지 않고 할 수 있어요. 모르면 갈대처럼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구원받았어도 죽을 때까지 왔다 갔다 하면 힘든 믿음 생활 하는 거예요. 확고하게 딱 반석 위에 서서 흔들리지 않고 그렇게 믿음 생활 하려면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나는 줄 사람이 없다 그러면 이 두 권은 빼시고 나머지만 가져가세요. 그리고 나는 줄 사람이 있다 하시는 분만 이 두 권 가져다 주시고, 다른 분들에게 이 세트를 주기 원하시는 분은 링크가 있으니까 거기에다 그분이 직접 써서 가져갈 수 있게 우리가 그냥 원하지도 않은 사람에게 그냥 막 주는 일은 우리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링크를 여러분이 알려주시면 그분들이 와서 그냥 주소, 성함, 전화번호만 적으면 이제 되게 돼 있으니까 그렇게 여러분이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킹제임스 성경의 사중 우수성, 지난주에 다 떨어졌다 그래서 50불 이제 다시 제작을 해서 뒤에 가져다 놨으니까 여러분 보시기 바라고요. 지난 금요일에 제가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어떻게 번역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1시간 한 15분에 걸쳐 여러분에게 설명을 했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로 킹제임스 흠정역 성경을 읽으시는 분은 꼭 그 영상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파괴하려고 하는 자들, 특히 목사들이 많아요. 킹제임스 성경을 파괴하려고 하는 자들이 목사들 가운데 많다. 뭐라고 얘기해요? 킹제임스 성경, 영어 외에는 정확한 성경을 낼 수 없다고 하고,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의 믿음을 깨뜨리거든요. 얼마 전에도 어떤 분이 사실 전혀 영어도 모르는데 와서 저는 영어 킹제임스 성경만 믿습니다. 여러분, 이거 제대로 된 정신 아닙니다. 이거 영어 킹제임스 성경 가져도 좀 읽지도 못하는데 저는 영어 킹제임스 성경만 믿는데요. 이게 이런 아이러니가 발생하면 안 돼요. 우리나라 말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이 완전하게 되어 모든 선한 일에 철저히 갖추어질 수 있는 그런 성경을 우리나라 말로 읽을 수 있도록 쭉쭉 시원하게 사도행전 다 읽고 싶으면 1장부터 28장까지 2시간이면 한 번에 쫙 읽을 수 있게 하나님이 그런 성경 우리 손에 들려주셨습니다. 이 확신을 가지지 않으면 여러분의 믿음이 또 왔다 갔다 하거든. 갈대처럼 왔다 갔다. 이렇게 되면 안정을 잃고 믿음 생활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여러분 손 안에 가지고 있는 킹제임스 성경, 이 성경이 지금 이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주신 정확한 성경이다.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제가 금요일 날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러분 가셔서 읽으시기 바랍니다.